혹시 두 분이 같이 도안 돌아갈 수가 있을까요? 뭐 한번 해보시죠. 어, 해보자, 해보 2대1, 차라리 2대1로, 2대1로 하자. 2대1할 만하지. 한쪽 잡으면 시. 내가 돼. 시! 아이목졸라도 돼요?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후비가 <laughs> 너무... 또 주특기잖아요. 이거 그냥... 어떻게, 들어서 돌리면 되는 거죠? 그냥 돌려버려요. 이렇게, 이렇게. 네. 제발 손이나 들어갔으면 좋겠다, 진짜. 던져도 돼요? 돼요. 제제제제제제 오빠, 번 제발 오빠 제발. 제발 한번 던져보세요. 하나 둘 셋! 어? <laughs> 뭐야 <해>, 이거? 뭐야 <laughs> 이거? <laughs> 하나 둘 셋! 어? <laughs> 뭐야 <해>, 이거? 어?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우와! 안 들어가지. 아 <laughs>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아이 뭐야? 이게 주특기이어요아소안 들어가는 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자 아직까지는 잘 네. 막아내고 있습니다. 시간만 자, 시간은 흐르고 있습니다. 흐르고 오히려 어. 리바스에게 반칙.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이 뭐야? 아니 아니 틈이, 아니, 아, 아니 틈이 없어. 와 대박이다. 잘한다. 아니가 그러니까 여기만 여기가 주특기시네. 네, 다시 해보요 다시 한해봐요 그러면. 다시 해봐요. 자 이제 공식 진짜 경기. 견 h 골 뒤에다가 그래, 심판이 손을 놓으시고 심요 What is it? What is it? What is it? What i 어 얘기를 뭔얘기 한포, 한포, 한포. 와! 한포. 와. 한포. 한포. 타이밍이네 한포. 타이밍. 오! 오! 오오 오오오오 오오오 완벽한 2점입니다. 와, 전형무 2점. 아니, 지연이가 바티겠어. <laughs> 뭐가 있는 거 같아? 뭐 했는데? 알려준 봐. 야, 거야. 뭐가 있어? 얘가 삑하기 전에 벌써 잡았어. 아, <laughs> 어. 페이크 알려 준 거야. 반칙? 네 살짝 했어 근데 레슬링 경기에 보면 어떨 때 심판이 부기 전에 뭔 잡고 있고만 이런 게 있는데. 정식 놀이 뭐예요, 이게? 정신 놀은 이제 네. 시작하면서 잡는 건데. 네. 눈치 싸움인 거죠. 음, 약간 조금 편법? 더 빠르게 예. 한 번. 아. 나올것 아. 같은 아. 타이밍에 권해놈. 먼저 가. 아! 오! 타이밍에 먼저 아! 오! 오! <laughs> 좀, 아니 좀 일어서 계세요. 지, 지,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 나한테 돌아갔네 지연아 시합 때 보자 <laughs> 혹시 두 분이 같이 도안 돌아갈 수가 있을까요 어해보해보시죠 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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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보세요해대세요 해보세요 해보세요 이보요해요요요요요 아니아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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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도 돼요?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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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laughs> 아, 오, 일로, 아, 발 잡고 도와줘야지 어우 진짜 아잇 뭐하는대야진맛무다 우정 우정 이다 지금 뭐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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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뭐 하시는 차이콥. 거예요 찰 세분의 무적 에호이여기 어. 아 뭐야 어. 둘이 아무것도 못 하네. 우리는 사랑이 빠졌어요. 아 진짜. 아. 사랑이 빠졌어. 와, 돌덩이다 진짜. 아, 제가 보기에 그 정지현 선수는 아직 현역이에요. 아. 느낌. 이 아. 예, 완전 살아 있고. 근데 권호영 님은 제가 보기에 오늘 최선을 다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제가 권호영의 힘을 많이 느껴봤기 때문에. 어. 지금 일부러, 아직 일부러. 힘을 제대로 쓰지 않았어. 아, 맞아. 자, 그러면 정지현 선수 <laughs> 전현무 씨 어디 갔어요? 방송이 가능한 얼굴입니까? 근데 이런 모습을 어디 가서 못 보는데 여기서 볼수 있잖아. 체험 살면서 온것 같아요. 아, <laughs> 나 진짜 아까 어... 통 안에 갇혀 있는 거 같아. 먹는. 아무 것도 못 해요. 여지가 없어 여지가. 미동도 아... 없어요. 네. 근데 이제 레슬링이라는 게 힘도 있어야 되고 기술도 있어야 되고 완전 집약체 스포츠 아닙니까? 그렇죠. 고 나이 들면 사실 힘이 떨어지기도 하지만 순발력이 떨어지는 그럼요. 부분이 이게 어떨지 모르겠거든요. 음. 51세고. 마흔 살이시고 그리고 열한 살 차이가 나는데다가 은퇴한지 한 이십이 년, 은퇴한지 겨우 육 년. 년. 예. 아. 체급도 이제 또 차이가 나고 자 그러면 저기 정해야죠. 네. 개체를 정확히 맞춰야 되기 때문에 심고노 선수는 어느 정도 증량을 하고 우리 정재현 선수는 어느 정도 감량을 할지를 여기서 좀 결정을 해야 될것 같습니다. 아, 성능을 봐야 돼요. 현실적으로. 물리적인 트레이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딱 정확하게 육십삼. 공지 금몇 킬로 빼시는 63, 거예요? 7kg. 7kg. 뭐, 7킬로 정도. 7, 아, 유수삼도 힘든데. 그러니까 63.9까지 인정이죠. 아니지. 63. 못, 못 빼요. 또. 못 빼. 못빼 63까지 빼면 내가 이길 자신 있어. 그럼 60 63, 63.5. 63. 63. 63. 63.5. 63.5. 합의합시다. 63.5. 네, 타결하시죠. 극적 63. 타결. 63.5. 63.0이 돼야 됩니까? 63.5. 63.5 갑니까? 오케이. 야! 오케이. 얍! 오케이. 야! 오케이. 자 그러면 63.5면은 얼마 오, 빼야 되는지죠 7kg 뭐 이렇게 7kg 정도 그리고 아쉽다. 나는 3kg 찍게. 3kg를 쓰겠다 증량이 더 힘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아, 저희 메이커 역할들이 진짜 중요할 것 같아. 그렇죠. 응. 살도 찌워드려야 되고 근육을 만들어서 해드릴 되니까 게 너무 많아요. 우리가 지금 바빠요 응. 이제부터. 체력 끌어올리는 거와 동시에 개체를 정확히 맞춰요 지야 이게 진짜. 일단 예. 딱 해가지고 시합 날 내가 어떤 모습으로 변했는지 한번 봐봐요. 대요 어. 제발. 와. 나 믿습니다. 나 믿어요. 나신고을 믿어요. 나잖아나 믿어. 네. 믿어. 음. 제 인생 마지막 경기를 제가 존경하는 제신고 선배님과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시합은 시합이니만큼 시합에서는 받들리지 않겠습니다. 경경당당하게 정말 정정당당하게 할 거예요. 예, 네, 정정당당하게. 아멋스다내 스링만큼은 내가 꼭 주인공이 돼야 되겠다. 돌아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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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슬링 하면 신고노가 아닌 정지현이 떠오를 수 있도록. 어, 정지현! 정말, 정말 레슬링이 하고 싶어요. 돌아온 레전드의 마지막 승부, 국대는 국대다. 아, 오늘은 레슬링 레전드 심권호 선수의 중간 점검을 네. 하는 날입니다. 떨립니다. 떨린다. 자, 여러분들 22년 만에 뛰는 인생 마지막 경기를 위해서 아. 심권호 선수가 어떤 훈련을 하고 있는지 너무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두 네. 체급 그랜드 슬래머 심권호 선수 대세 체급 오, 아시아 선수권 반갑구나. 메달을 석권한 정지현 선수. 이 레전드 대 레전드, 레슬링 두 레전드 전설의 50일간의 훈련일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많이 본거 같은데. 매달매달은 <laughs> 어, 메달, 너무 많아서. 무슨 장난감 매달처럼 저렇게 보관해 놓기 있어요? <웃음> <웃음> 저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던 저 저희 부자리. <웃음> <웃음> 아, <웃음> 어이쑤, 여기 좀 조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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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하고요. 어, 어, 어. 야, 야, 심기일장. 새로운 마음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다시 한번 정리하고, 멋지게 한번 하고 싶어요. 드디어, 게임을. 뭘 <laughs> 입지 모르겠지만. 또 입어. 또 입게. 또 입어. <laughs> 좋으신가 보다. 아니, 아, 있는 날이 오는구나, 다시. 근데 이거 진짜. <laughs> 뭐야? 상상도 못 자. 하셨을 거예요. 저걸 다시 입게 맞아. 될 거라고. 아, <laughs> 음. 네예 내려가겠습니다 밥 먹으러 갑시다 네 아하. 아이고 아들 밥 아, 먹어 예. 어머니뿐이지 어머니 밥상 맛있게 먹어 아들 아들 좋아하는 것만 해놨어 아, 야, 어, 어머니 진주정산. 밥상 너무 아이고, 부럽다. 제일, 제일, 제일 기운 나는 반찬이죠. 네. 맞아. 나이 드니까 엄마 밥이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 점점. 아니 어머니도 가까이서 저렇게 잘 차려주시는데 왜 이렇게 살이 안 찌지? 그니까. 러 아들 좋아하는 계란말이도 해놨구만 오늘. 어, 계란말이는 나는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잖아요. 맛있어요. 음. 천천히 먹어. 많이 먹어야 돼. 어, 맛있게 드신다. 그럼 저렇게 먹으면, 먹으면 한 달에 10kg씩 될것 같은데. 얘기를 안 드렸어? 놀라실 거 같아 어머님이. 엄마한테 말안한게 있는데. 응. 뭐가 있어? 이게 항상 비밀이야. 비밀이 너무 많아 아들은. 뭐냐면 엄마가 걱정할까 봐 말을 안 했었는데. 너무 걱정하시겠는데? 뭐 걱정할 일이 있어 나 걱정할 소리는 안 들은 게 좋은데. 음, 운동하는 모습 보고 싶지 않아? 보고 싶지. 보고 싶어? 응. 엄마한테 말안 하는 건데. 응. 이거 뭐야? 지금 이제 응. 지연이하고 이제 시합하기 때어 걱정하실 것 같아요. 음. 많이 걱정되시겠는데? 딱 등짝 맞는 타이밍인데. 이몇년 만에 하는 거야 이시바와 헤아을 아이고. 20년. 아 이길 거야. 그래도 기술이 있는데. 어? 어? 아들 믿는 아들 거야. 아들 믿는 와. 거지. 아들 믿는 거야. 아니, 어머니 정지현 선수 누군지 아실 텐데. 알죠알죠 알죠. 근데, 알죠. 근데 내 아들이 음. 제일 먼저지. 응원하고. 아. <laughs> 지현이 정도야 뭐. <아마>. 그럼. <laughs> 가가 주눅 들어서 어디 달라들겠어? <laughs> 한 달만 열심히 하면, 그, 그 기술이 어디로 가? 감이 그냥 어디, 막뒤어야지딱 딱 다리 집어넣어갖고, 그냥 모가지 잡아서 돌리는 것이 그냥 기술이 아 최고 인데 뭐. <laughs> 아, 돌린다, 돌려, 돌려, 돌려. 다 내가 그래, 돌아가. 막 내가 돌아가는데. <laughs> 역시 우리 엄마다. <laughs> 왜냐면, 아들은 맨날 1등하고 들어왔으니까, 맨날 이기고 왔으니까, 또 이긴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신고노 형님의 경기를 신고노 형 다음으로 제일 많이 보신 분이 거든요 그치. 제일 잘 아시죠? 얼마나 돌려보셨겠어요? 너 거의 전문가죠, 머니도. 응. 힘이 되겠다. 엄마가 저렇게 응원해주면. 응. 응. 열심히 해줄게. 먹고 힘내. <laughs> 더 좋은 것도 해줄게, 그냥. <laughs> 아우 든든하다. 정말 페이스메이커입니다 쓰면은... 우리 어머님도 네. <laughs> 알잖아요. 자, 몸조심 잘해. 몸조심, 진짜로 네. 열심히 한달 동안. <laughs> 그래도 내심 걱정은 또 하실 수도 그렇죠. 있을 것 같아. <laughs> 고마워. 그런 응. 결심을 해서 고마워. 응. 영원히 그냥 잊어먹은 줄 알았더니 한다는 그 자체가 고맙잖아요. 실망 안 시킬게요. 응. 실망 안 고마워. 시키고 예, 경기를 할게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나는 이긴다고 생각하고 들어갈 거니까요. 한번 와서 재밌게 봐요. 너무 뭐. 아 이게도 좋고 저도 좋고 나간다는 자체가 좋아. 한다는 자체가. 엄마가 거야. 와야지. 가야지. 나 우리 아들 시합할 때는 어디라도 따라갔는데, 냉국은안 하고 다갔는데. 응, 아 기대가 되네. 되게 또, 모자가 특별한데. <laughs> 음. 이것도 재밌게 할게요, 시합. 이제 그때까지 열심히 나. 잘해. 몸 만들어, 응. 음. 그거 내 소원이네, 진짜. 자랑해? 응. 음. 음. 해야지. 아, 동네 사람들한테 자랑이. 자랑해서 동네 아줌마들도 데리고 가야지. <웃음> 네. <웃음> 동네 잔치 또 한번 하자. 다시 이기야지. 재밌지. 옛날을 생각해갖고이겨야지 그래도 아주 <laughs> <완전> 살아있네. <laughs> 이번에도 어머니한테 음, 아들 심고노가 역시 심고노 내 아들이다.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you <laughs> 아니, 22년 만에 이제 아들의 마지막 경기를 보는 그 어머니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음. 저는 처음에 걱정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음. 너무 행복하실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머니의 반응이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하나도 안 갔어요. 아, 그러니까 막, 미쳤냐. 어, 등짝 스물씩 나올 줄 알았는데. 어, 괜히 저희가 좀 죄송하네요. 그러니까. 스튜디오에서 막. 그때. 예전에 항상 최고의 운동선수 뒤에는 최고의 어머니가 그렇죠. 음. 네, 있었기 때문에 항상. 아, 월클 아들이 왜 월클 아들인지 알았어요, 어머니 보니까. 그러니까. 음. 아, 다르다. 네.